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골 때리는 그녀들을 둘러싼 충격적인 논란과 파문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단순한 방송 논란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근본적 신뢰를 뒤흔들고 있는 사태의 전말을 다뤄볼 것입니다. 시작은 단순했습니다. 새롭게 등장한 출연자 제이 잭슨이 첫 경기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주목을 받았지만 곧 그녀의 이력이 드러나면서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호주 대학 축구에서 활약했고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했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시청자들은 분노했습니다. 아마추어 예능을 표방하는 골때녀의 정체성과 정면으로 충돌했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제작진이 출연자 이력을 정확히 공개하지 않은 채 시청자를 기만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으로 불길이 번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제이 잭슨이 대학 시절 미드필더로 뛰던 모습이 담긴 자료들이 쏟아졌습니다. 단순한 동호회 선수가 아니라 철저히 훈련된 선출 출신이었다는 증거가 이어지면서 시청자들의 반응은 싸늘해졌습니다. 대학 선출은 사실상 선수 아니냐, 이러다 프로도 나오겠다는 비판이 빗발쳤습니다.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재미를 넘어서 참가자의 공정성 자체가 송두리째 흔들린 사건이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 논란이 끝나기도 전에 이어진 결승전 편파 판정이었습니다. 에프씨 구척장신과 에프씨 원더우먼이 맞붙은 G리그 결승전에서 승부는 극적인 양상으로 흘렀지만 경기를 지켜본 시청자들의 눈에는 명백한 불공정이 보였습니다. 특히 에프씨 원더우먼의 핵심 에이스 마시마 유선수를 향한 집중 견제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유니폼을 잡아당기고 팔을 걸고 거친 태클까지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주심 오현정은 단 한 번도 파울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오심을 넘어 공정성의 붕괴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고 함께해주세요. 경기를 지켜본 조재진 감독은 거듭 항의했지만 묵살당했고 심지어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조차 이렇게 해도 되냐 고 되물을 정도로 상황은 기이하게 흘렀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영표 감독은 선수들에게 더 거칠게 하라고 독려했고 해설을 맡은 박주호 해설위원마저 정당한 몸싸움이라 감싸며 공분을 키웠습니다. 시청자들은 스포츠맨십은 어디로 갔냐, 예능이라지만 기본 정신은 지켜야 하지 않냐며 분노했습니다. 그 순간 골때녀가 지난 몇 년간 쌓아올린 진정성과 성장 서사가 단숨에 무너지는 듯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동안 골때녀를 단순한 연예인 축구 예능이 아닌 도전과 성장을 응원하는 무대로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는 그 신뢰를 근본부터 흔드는 사건이었습니다.
승리만 하면 된다는 태도, 그리고 이를 방관하거나 조장하는 제작진과 심판, 감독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배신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논란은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닌 프로그램 존폐 문제로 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논란은 결승전이 끝난 직후 더욱 거세졌습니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골때녀 공식 게시판과 온라인 커뮤니티에 몰려와 심판의 편파 판정과 제작진의 불공정한 운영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특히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의 과격한 플레이가 사실상 방치되었다는 점은 공정성을 중시하는 팬들에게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경기를 즐기던 팬들에게 이번 결승전은 단순한 오심을 넘어서 신뢰를 송두리째 흔드는 사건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가장 큰 논란의 불씨는 일본인 선수 마시마유를 둘러싼 장면이었습니다. 그녀는 경기 내내 상대팀의 집중 견제를 받으며 넘어지고 붙잡히기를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심판의 휘슬은 단 한 번도 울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후반전에는 마시마 육가 경고를 받았다는 기록이 경기 기록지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방송 어디에서도 그리고 나중에 공개된 경기 풀버전 영상에서도 이 장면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장면을 삭제하거나 조작한 것이 아니냐며 강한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공정성 논란은 빠르게 번졌습니다. 방송을 통해 참호전이라는 자극적인 자막까지 덧붙였던 장면들은 오히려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의 거친 플레이를 드러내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팔을 걸고 유니폼을 잡아당기며 심지어 태클까지 난무하는 모습은 아마추어 예능이라는 본질을 완전히 벗어난 것이었습니다. 선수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무런 제재 없이 이어졌다는 사실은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 와중에 조재진 감독은 끊임없이 항의했지만 번번이 묵살당했습니다. 그의 절규는 오히려 무력감으로 이어졌고 에프씨 원더우먼 선수들은 심판 판정에 좌절한 채 경기력을 온전히 발휘하기 어려웠습니다. 반면 구척장신 측의 이영표 감독은 더 거칠게 하라는 지시를 내리며 이해할 수 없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박주호 해설위원은 반칙이 아니라 정당한 몸싸움이라고 옹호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대한민국 국가대표 출신이라는 점에서 시청자들의 충격은 더욱 컸습니다. 프로 출신 지도자와 해설자가 오히려 불공정성을 확대하는 발언을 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 제작진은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경기 기록지와 풀버전 영상을 뒤늦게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도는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왔습니다. 세부 기록을 면밀히 분석한 팬들은 명백한 반칙에도 불구하고 경고를 받은 선수는 전혀 없었으며 오히려 마시마 유만 경고를 받은 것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더욱이 해당 장면은 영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의도적인 누락, 나아가 조작 의혹으로까지 번졌습니다. 시청자들의 분노는 단순한 불만을 넘어 조직적인 움직임으로 이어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모여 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제작진에게 원본 영상 전체 공개, 마시마 이후 경고의 근거 설명, 편집 경위에 대한 투명한 공개, 그리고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경기의 공정성을 되찾기 위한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신뢰와 본질을 회복하기 위한 절박한 움직임이었습니다. 팬들의 집단 성명은 제작진에게 단순한 요구가 아닌 최후 통첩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시청자들은 원본 영상의 완전한 공개와 심판 판정의 근거 설명을 강력히 촉구하며 더 이상 모호한 대응은 용납하지 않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공정성을 잃은 골때녀는 더 이상 골때녀가 아니다라는 날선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프로그램이 쌓아온 이미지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경고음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논란이 단순히 결승전 판정에 국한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최근 제작진이 새로운 대회 치파컵을 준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불신은 폭발 직전까지 치달았습니다. 지난 방송 말미에 하석주 운영위원장이 지금의 팀 구성으로 뛰는 마지막 무대가 될 수 있다는 발언을 남기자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기존 팀들을 해체하고 판을 새롭게 짜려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는 곧 팀들의 역사와 팬덤 자체를 송두리째 흔드는 개편으로 읽혔습니다. 실제로 치파컵에서 기존에 방출된 에프씨 아나콘다와 에프씨 벤저스는 불참했고 대신 새로운 팀 불사조 유나이티드가 등장했습니다. 겉으로는 레전드 연합팀이라는 화려한 콘셉트였지만 곧 또 다른 논란으로 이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에프씨 벤저스 출신은 합류했음에도 똑같이 방출됐던 에프씨 아나콘다 멤버들은 단 한 명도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것이 또 다른 차별이자 불공정 선택이라며 제작진의 고질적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시청자들이 진짜 분노한 이유는 단순히 팀 해체와 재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각 팀이 수년 동안 쌓아올린 이야기와 팀워크를 제작진이 일방적으로 무시했다는 점이었습니다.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던 팀이 노력 끝에 만들어낸 성장 서사를 존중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제작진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위해 기존의 정체성을 희생하려는 듯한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는 팬덤의 근간을 흔드는 심각한 결정으로 인식되었습니다.
불사조 유나이티드의 멤버 구성은
기대보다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새 팀이 공개되자 팬들은 차별적이고 자의적인 인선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출연자들을 하나의 장기판 말처럼 다루고 있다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제작진에 대한 불신은 극도로 높아졌습니다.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의 재미를 위해 사실을 왜곡하거나 조작해서는 안 된다. 출연자들은 예능을 넘어 진심으로 축구에 임하고 있다며 기본적인 존중조차 지키지 않는 제작진의 태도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단순한 예능 논란을 넘어 방송국과 제작진이 시청자와 출연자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드러낸 사건으로 번졌습니다. 프로그램의 본질이었던 정정당당한 경쟁, 성장 스토리, 그리고 팬들과의 신뢰가 근본부터 흔들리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시청자들의 불만은 단순한 온라인 여론을 넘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에스비에스와 제작진을 향해 항의 메일을 보내고 공개 질의서를 작성해 언론사와 공유했습니다. 공정하지 못한 판정과 편집을 방치한 채 시청자를 기만했다는 비판이 언론 기사로까지 확산되면서 사태는 더 이상 프로그램 내부 문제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방송사 전체의 신뢰도와 직결되는 심각한 상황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골때녀의 매력은 원래 화려한 연예인이 아니라 도전하는 아마추어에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출연자들이 땀 흘리며 성장하는 과정을 응원했고, 이 진정성이 프로그램의 핵심 가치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로 드러난 모습은 그와 정반대였습니다. 선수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거친 플레이, 명백한 반칙을 외면하는 심판, 불공정성을 옹호하는 감독과 해설자, 그리고 이를 편집으로 덮으려 한 제작진. 모든 것이 팬들이 사랑했던 성장과 진심의 서사를 배신하는 행위로 비쳤습니다. 특히 프로 출신 지도자들의 태도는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이영표 감독은 선수들에게 더 거칠게 하라는 지시를 내렸고, 박주호 해설위원은 이를 정당한 몸싸움이라고 감쌌습니다. 두 사람 모두 대한민국 국가대표 출신으로 누구보다 스포츠맨십과 페어플레이의 가치를 잘 아는 인물들입니다. 그런 그들이 오히려 불공정한 분위기를 정당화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는 점은 시청자들의 분노를 극대화시켰습니다. 프로로서의 책임과 양심을 망각했다는 비판이 거셌습니다. 제작진은 뒤늦게 경기 기록지와 풀버전 영상을 공개했지만 그 안에서 드러난 모순은 오히려 불신을 더 키웠습니다. 경기 내내 파울성 플레이를 반복한 구척장신 선수들은 경고 하나 받지 않았고 반대로 마시마 유만 경고를 받았다는 기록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장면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 누락이라는 의혹을 불러왔고 제작진의 편집 투명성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팬들의 조직적인 대응은 점점 더 체계적으로 발전했습니다. 일부 커뮤니티는 자체적으로 영상 분석팀을 꾸려 경기 장면을 프레임 단위로 검토하며 문제점을 찾아냈습니다. 그 결과 심판의 일관성 없는 판정, 특정 팀에 유리하게 흘러간 경기 운영, 편집 과정에서 삭제된 장면들이 속속 드러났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자료들을 근거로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결과를 조작했다는 주장을 공개적으로 제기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시청자들이 반복해 외친 단어는 공정성과 존중이었습니다. 방송은 재미를 위해 과장할 수 있지만 결코 기본 원칙을 무너뜨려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출연자들은 단순히 연예인이 아니라 축구를 통해 성장하고 도전하는 진정한 주인공들이었습니다. 그들을 제작진의 연출 도구로만 소비한다면 시청자들의 지지는 결코 이어질 수 없다는 경고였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논란은 더욱 확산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경기의 판정 문제를 넘어 방송 제작의 윤리와 시청자와의 신뢰라는 근본적 과제를 드러냈습니다. 팬들은 골때녀는 더 이상 우리가 알던 골때녀가 아니다라며 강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프로그램의 인기와 성패가 결국 시청자의 신뢰에 달려있다는 점을 제작진이 망각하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시청자들은 과거 골때녀가 선사했던 순간들을 기억합니다. 서툴지만 열정적으로 뛰던 출연자들이 점차 성장하며 진짜 선수 못지않은 기량을 보여주던 과정, 그리고 팀워크와 유대감을 통해 함께 울고 웃던 장면들이 바로 골때녀의 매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는 그 모든 서사를 무너뜨렸습니다. 승리를 위해서라면 어떤 방법도 용납한다는 분위기, 그리고 이를 방조하거나 오히려 부추기는 제작진과 지도자들의 모습은 팬들에게 배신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팬들은 프로그램 속에서 드러난 차별과 불공정을 문제 삼았습니다. 에프씨 아나콘다 멤버들이 단 한 명도 새 팀에 포함되지 않은 반면 다른 팀 출신은 쉽게 합류한 사실은 제작진이 특정 출연자에게만 특혜를 준 것 아니냐는 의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곧 팀 간 차별, 팬덤을 분열시키는 불공정 연출 논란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우리가 응원한 것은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니라 노력과 진정성이라고 외쳤습니다. 팬덤 내에서는 자발적인 불매 움직임까지 나타났습니다. 일부는 스폰서 기업에 항의하자는 목소리를 냈고 실제로 광고주에게 불만을 전달하는 움직임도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프로그램 시청 거부를 넘어 방송사의 수익 구조 자체에 타격을 주려는 조직적인 행동으로 발전했습니다. 팬들의 분노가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언론도 이 사태를 집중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매체는 예능 프로그램에서조차 공정성이 무너졌다, 출연자를 존중하지 않는 제작 행태라는 제목의 기사를 연이어 내보냈습니다. 기사들은 단순한 시청자 불만을 넘어 사회적 화두로까지 확산되었고, 이는 에스비에스와 제작진에게 더 큰 압박으로 작용했습니다. 제작진의 침묵은 오히려 비판을 키우는 결과만 낳았습니다. 한편 시청자들은 여전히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시마 유선수에게 내려진 경고는 왜 방송에서 사라졌는가? 구척장신 선수들의 과격한 반칙은 왜 한 번도 제재되지 않았는가? 제작진은 왜 특정 팀에만 유리한 그림을 만들었는가? 라는 질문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남아있습니다. 명확한 해명과 책임 있는 조치 없이는 프로그램의 미래가 위태롭다는 경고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논란은 단순한 한 프로그램의 문제를 넘어 방송산업 전반에 던지는 교훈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능이라 할지라도 공정성과 진정성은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가치라는 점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팬들이 분노한 이유는 단순히 편파 판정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제작진이 출연자와 시청자를 존중하지 않고 프로그램의 본질적 가치를 훼손했다는 점이 본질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가볍게 소비되는 존재가 아니며 철저히 감시하고 목소리를 내는 주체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골때녀 제작진은 뒤늦게 상황을 수습하려 했지만 이미 신뢰는 크게 흔들렸습니다. 원본 영상 공개와 사과문 발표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요구가 커지고 있으며 일부는 제작진 교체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청자 불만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존속할 수 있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음을 의미합니다. 팬덤의 힘은 이제 과거와 달리 가볍지 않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여론은 순식간에 확산되고 언론은 이를 받아쓰며 사태를 공론화시킵니다. 시청자의 분노가 방송사 전체의 위기로 번지는 순간입니다. 프로그램 속 출연자들의 진심 또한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그들은 단순한 예능 출연자가 아니라 실제로 축구에 열정을 바치고 성장을 보여주는 주인공들이었습니다. 구슬땀을 흘리며 연습하고 경기에서 눈물을 흘리던 장면들이 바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는 그 모든 진심을 무시한 채 연출과 조작으로 소비하려 한 제작진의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출연자와 팬 모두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결국 프로그램의 미래는 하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시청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공정성과 투명성을 회복할 것인가? 아니면 기존의 방식대로 불신을 방치한 채 몰락을 자초할 것인가? 지금의 골때녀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수년간 쌓아온 인기를 한순간에 잃을 수도 있고 반대로 위기를 기회로 삼아 다시 신뢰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해답은 단 하나, 시청자와 출연자를 존중하는 진정한 태도입니다. 방송은 결국 시청자가 있어야 존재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연출도 자극적인 편집도 시청자의 신뢰 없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번 사건은 한국 방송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교훈을 남겼습니다.
공정성, 진정성, 그리고 존중. 이것이 무너질 때 어떤 인기 프로그램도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제작진이 어떤 해명을 내놓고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모든 시청자의 눈과 귀가 집중되고 있습니다.